한 남자가 차 속에서 남녀가 다투는 장면을 몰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시선을 느낀 여자가 불쑥 다가는데요 w h a t s your name? Coil. 이윽고 도발적인 그녀와 마주앉아 식사를 하게 되고 you me, you? What do you think of that? 그날 총각딱지를 떼게 된 코일은 곧바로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You, 아기도 낳고. 헌신적인 가장으로서 본분을 다하는 그와는 반대로 아내, 폐탈은 밖으로만 놔두는데요. 그 아기가 소녀가 될 때까지 달라진 건 하나 없습니다. 가부장적인 아버지 밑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 코일은 늘 패배자 취급만 받으며 자랐는데 그래서인지 모든 불행을 자신의 탓이라 생각합니다. 갑작스러운 부모님의 부고 소식과 더불어 빛까지 떠안게 된 신세가 되고, 이 때문에 아내는 딸을 데리고 빛의 속도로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나타난 고모 아그니스. 그런데 그녀는 오빠의 유골을 몰래 훔치는 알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허무하게도 불륜남과 함께 저세상으로 간 페탈. <놀라> 다행히 번이는 무사하고 사실 아내는 떠나기 전 번이를 내팽개친 것이었죠. 과일은 <laughs> 상처만 남은 뉴욕을 떠나기로 하고 like We We 귀향하려던 고모를 따라나섰는데 이곳은 춥고 외진 섬 마을로 수세기 동안 코일의 조상들이 살았던 곳 고모 아그니스도 여기서 나고 자랐었죠. Empty years. 그들을 반기는 건 폐허가 된 낡은 집과 코일의 아버지와 아그니스의 버려진 사진뿐. There's no way we can live here. 게다가 첫날부터 거센 비바람과 누군가 울부짖는 듯한 섬뜩한 소리에 잠을 설치는 그 소리는 정체 모를 케이블의 비명이었습니다. 이 집은 뿌리가 없는 나무처럼 힘없이 서 있는데요. 그건 마치 타지에서 추방당해 여기 오게 된 조상들의 모습 과도닮았습니다 인쇄공이었던 코일은 작은 신문사의 면접을 보러 왔는데. Man, You're a c

어쩔 수 없이 사고 현장에 왔지만 아내의 트라우마가 아직 그를 괴롭히는데 힘들었던 취재를 끝내고 돌아가는 길에 한 여자에게 시선을 빼앗깁니다. 한편 모두 집을 비운 사이, 아그니스는 몰래 움츠어온 의붓 오빠의 유골을 더러운 변기 속에 부어버리는데요. 둘 사이에는 말 못할 비밀이 있었습니다. 아니를 데리고 프리스쿨을 방문한 코일은 낯이 익은 두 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w h 온화한 성품의 웨이비와 장애를 가진 아들 헬리는 코일 때문에 환하게 웃게 됩니다. At your 평소, 사장의 눈치를 살피기 바쁜 편집장 터트. 그는 코일이 해양 관련 기사를 써오자 태클을 거는데, 이때 사장재기 신문을 손에 든채 불시에 들이닥칩니다. 제게 의외의 반응에 살면서 인정받기는 uh -huh. 처음인 코일은 잠시 넋이 나가 버리고 봉인된 그의 자존감이 솟구쳐오릅니다저 연처럼 말이죠. That 내친김에 웨이비를 향한 마음도 거침없이 드러내는데. 하지만 웨이비는 죽은 남편 얘기를 꺼내더니 자리를 피해 버립니다. 며칠 후 거일은 동료로부터 놀라운 사실을 듣게 되는데. 자신의 뿌리는 이곳으로 추방당한 악인이었음을 알게 되죠. 노후된 유조선들이 이 마을에 미치는 심각성에 대한 고발 기사를 준비하고 있는 코일. 그런데 터트는 기사 내용을 마음대로 바꿔버렸는데 그는 본인의 사익과 관련해 유조선 회사를 옹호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코일은 굴하지 않았고 결국 자신의 기사가 큰 호응을 얻게 되자 터트도 끝내 뱃길을 들게 됩니다 We want to run 또 웨이비는 그의 용기를 응원해주며 조금씩 그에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인생의 제 2막을 맛보고 있는 거일은 더 이상 바다가 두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표류하는 목 없는 시체를 발견하고 너무 놀란 나머지 실수로 보트에 물이 넘쳐 들어오면서 급기야 침몰로 이어지는데. 이때 죽은 아내가 보내 준것 같은 쿨로에 몸을 의지하게 됩니다. 노련한 제이 그를 찾아내고 아이러니하게도 쿨로에는 사고를 유발했던 시체의 머리가 들어 있었습니다. There you go. Your husband, he never um... Why are we talking about my husband? My husband's not who we're talking about, right? w h A t a strange bed. The winter. My boat's ready. 요트 항해 중 배가 파손된 사고로 인해 그후 이곳에 머물고 있는 너빔은 수리가 다 되자 이제 떠나려는데 출항 전날 밤 그를 위한 고별 파티가 열립니다 이날 코일은 웨이비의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너빔을 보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그가 돌아갈 배를 부숴버린다 그를 향한 애정을 표합니 남편의 그늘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녀가 답답하기만 한 코일 다 바람난 남편이 자신과 헬리를 버리고 도망가자 버림받은 것이 창피해 마을을 떠나려 했던 웨이비. 하지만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손길 때문에 지금까지 남아 있는 것이었는데요. 또 만행을 일삼았던 약탈자의 후손인 코일과 우연히 흘러들어온 이방인 너빔에게도이 마을은 어미새처럼 품 안에 감싸주고 있었습니다. What i 폭풍이 몰아치는 날. 잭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였는데 어린 버니는 아직까지 엄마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리움이 커져가고 있었는데요. 이제 버니도 마음을 내려놓고 상처가 치유될 수 있을까요? 집은 결국 태풍에 사라졌지만 예전과는 달라진 코일 그는 이제 당당하게 맞서 일어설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는데요 그건 이 마을이 준 선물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슈핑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